그래서 이렇게 바울에서 비롯된 그 이신칭의를 주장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반율법주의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율법 폐기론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이제 이 반율법주의가 루터파 내부에서도 바로 나타나요. 이게 예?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렇게 주장하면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뭐 율법이고 뭐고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또 루터는 반대해요. 또. 그래서 이거는 어, 극단적인 거다 이렇게 반대해서 이걸 반율법주의라고 루터 자신이 이름을 붙이는데, 이건 절대 극단적인 게 아니라 필연적인 귀결이죠. 어. 믿음만 있으면 된다 그래 놓고 뭘 또 다른 걸 요구하면은 어? 그건 사기죠, 사기. 어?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 영지주의도 반율법주의라는 비난을 받았거든요. 영지주의도 신약만 따르기 때문에 구약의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라고, 악한 하나님으로 진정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전에 얘기했던 그 자유성령 운동도 반율법주의예요. 그래서 자유성령 운동이 반율법주의를 주장한 근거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이것도 또 어? 바울의 말이죠, 이게. 바울은 뭐 이랬다 저랬다, 이 사람도 그 종잡을 수 없는 말을 하죠. 그래서 그 루터파 내부에서도 바로 그 반론이 제기돼 가지고 반율법주의가 나오게 되는데, 그 같은 루터파 내에 있던 그 요하네스 아그리콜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루터의 친구예요. 친구이고 이제 루터의 종교개혁을 처음부터 같이 하던 사람인데, 천오백이십육 년에 이 아그리콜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반율법주의 논쟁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 자, 이 사람들이 그 이신칭의를 거부하고 비기독교인들은 율법에 묶여있는 반면에 기독교인들은 율법에서 완전히 자유롭고 오직 복음 아래 있다. 네가 죄를 지었다면 행복해라. 아무런 대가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아그리콜라가 얘기했다 그래요. 그래서 아그리콜라 같은 경우에는 죄는 이게 그 징벌의 대상이 아니고 질병이나 불결함이기 때문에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동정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의 목적은 양심의 가책보다 악을 멀리하는 것. 이게 그러니까 죄를 악으로 보지 않고 질병으로 보면은 이 질병이 이 죄는 아니잖아요. 병에 걸렸다는 게 비난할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병처럼 이렇게 치료하고 멀리하면 되는 것이라, 그건 이제 아그리콜라는 주장했죠. 이게 이제 신플라톤주의하고 좀 가깝죠. 신플라톤주의에서는 악은 선의 결핍이라 그랬으니까 이게 악이 죄는 아닌 거죠. 이게 단지 그냥 선이 없는 것이지 이게 죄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 반율법주의자들은 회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에 의해 야기된다, 뭐 이렇게 얘기해요. 상당히 이 사람들이 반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을 들어보면은 도리어 그 루터의 이신칭의보다 훨씬 더 심오해 보여요. 그리고 이 칼뱅하고 캘비니즘도 따지고 보면 반율법주의예요. 이게 요즘 그 장로교 교회에서 주장하는 거 보면은 믿음에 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어? 다른 게 있으면은 그걸 율법주의라 그러죠. 어? 그 캘비니즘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자세히 얘기하기로 하고, 그리고 십칠 세기 영국에서도 대다수의 그 개신교 저술가들이 반율법주의였고, 이 사람들은 신도들이 자발적으로 율법을 준수할 것이라고. <laughs> 그러면 율법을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말장난을 하고 있죠, 또. 그리고 또 진짜 그 반율법주의를 주장해가지고 믿음 외엔 필요 없으니까 뭐 방탕하게, 예? 놀아도 된다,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많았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루터파 내에서 이제 루터의 철저한 지지자였던 루터의 수제자로 인정받는 필립 멜란히톤 같은 경우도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회개가 선행돼야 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멜란히톤의 경우에 이게 이제 루터파하고 기독 카톨릭 사이에 그 천오백삼십일 년에 슈말칼딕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게 이제 천오백사십육 년에 마무리가 돼요. 뭐 휴전을 하는데 뭐 양쪽에서 승리한 쪽은 없고 그냥 휴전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휴전 후에 회담을 통해 가지고 카톨릭과 타협해서 루터파의 교리를 수정을 해요. 그래서 성례전 같은 거를 인정을 해요. 그리고 멜란히톤은 이신칭의도 이제 거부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마티아스 플라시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루터파였는데, 멜란히톤이 이제 그 루터파 교리에서 물러서니까 거기에 반발해 가지고 어, 루터, 루터가 주장한 교리를 고수하자, 이런 강경파가 생겨요.
그러면은
그래서 대립을 하는데 루터파 내부에서도 이제 이런 내분이 일어나는 거죠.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교리 자체가 엉터리라서. 그래서 루터파 내에서 내분이 이제 천오백칠십칠 년에 콩코드 신조로 타협을 보는데, 이 플라시우스의 그 주장하고 멜란히톤의 주장하고 이렇게 대립을 해가지고 결국 그 깔끔하게 해결을 못하고 어정쩡한 뭐 결과를 내요. 이때 이제 멜란히톤은 예정설을 부정하고 자유의지를 인정을 해요. 예정설을 인정하면 이게 자유의지를 자동적으로 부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즘 그 목사들 중에서도 보면은 그 팀 켈러라는 사람이 유명한 모양인데, 이 사람은 반율법주의가 바로 율법주의라 그래요. 둘 다 복음에 어긋난다. 어? 복음하고 틀리기 때문에 둘이 똑같은 거다. 이것도 궤변이죠. 어?
이 사람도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 율법을 지킨다는 얘기잖아요. 사실상 율법주의하고 똑같은 건데 말만 살짝 돌려가지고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개신교의 핵심 주장 중에 이신칭의하고 예정설이 있는데, 예정설은 이제 칼뱅이 강력하게 주장하죠. 그래서 예정설이라는 게 천지 창조도 되기 전에 이미 구원받을 자들은 다 미리 선택돼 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그 근거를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찾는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시려고 천지 창조 전에 이미 우리를 뽑아주시고, 이런 말이 있어요. 또 바울의 말이죠. 그리고 그 외에 뭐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뭐 많이 있죠. 근데 이걸 이신칭의하고 결부하면은 이미 예정돼 있는데 뭐하러 믿어야 돼요? 어? 뭐 믿음도 필요 없죠. 어? 믿음도 필요 없이 믿기도 전에 이미 다 구원받을 자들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어? 이신칭의에서 한술 더 뜬 말이에요. 이 말도 예수님 말씀이 없어요, 또 이게. 어? 사대 복음서에 없어요, 이 말이. 그래서 이것도 어? 무조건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어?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 말이죠. 어? 딱 이거 마케팅 수법이죠, 이게. 어? 그래서 이 예정설도 이신칭의와 함께 예수님 복음을 왜곡한 것이고, 이거를 그 유대인들의 그 마케팅 수법을 전도에 그대로 적용한 거죠, 이게. 그래서 칼뱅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천지창조 이전에 이미 구원받을 사람이 정해져 있고, 거기다가 구원받지 않을 사람들도 이미 찍어뒀다는 거예요, 이게. 어? 이걸 이중예정이라 그러는데, 이 예정설에 따르면은 이제 자동적으로 자유의지를 부정하는 거고, 응? 하나님의 전지전능함과 주권을 강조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인간은 자유의지 같은 건 없고, 인간이 구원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야지 구원받는다. 일방적으로 이제 하나님에게 의존하는 그런 거죠. 루터나 칼뱅 이런 종교개혁자들이 이 바울, 어거스틴, 음, 아우구스티누스죠. 이런 사람들과 같이 그 인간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의 그 뒤틀린 관점을 그대로 답습하는 게 이게 이런 엉터리 교리를 내걸게 된 원인이라고 봐요. 그래서 오리게네스가 그 바울의 교리가 틀렸다는 거를 일찌감치 지적했는데도 이 사람들은 그 무시하고, 이런 기독교의 그 바가지 교리에 교리가 문제점이 있다는 거를 분명히 알았을 텐데도 이걸 왜 무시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신칭의하고 예정설은 아직까지도 제일 논란이 많은 교리죠, 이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기독교에서 바울하고 어거스틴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바로 악의 축이고, 이게 오리게네스하고 펠라기우스 라인으로 이어졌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 이어졌다는 거죠, 이게. 예? 이게 처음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졌기 때문에 이게 카톨릭도 잘못되고 개신교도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어거스틴, 루터나 칼뱅 이런 사람들을 보지 말고 예수를 봐야 되고, 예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오리게네스하고 펠라기우스 쪽으로 그 교리를 바꿔야 된다는 거죠. 아, 여기 수락산 명품 바위. 여기 바위 없는데? 제가 명품 바위래요. 근데 경치는 좋아요. 아, 경치 저기 저쪽이 도봉산 같은데 도봉산 보이네요. 여기서 어, 김밥 먹고 가야겠습니다. 아까 사온 김밥이에요.
음. 이쪽에서 어느 절에서 스님이 목탁 두드리면서 염불하는 소리 들리네요. 이쪽인가? 이쪽 같아요. 이쪽에 절이 하나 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도 지상 최고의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갑니다. 김은 꼬리가 맛있죠. 꼬리 부분이. 이 등산화가 제가 십육 년 전에 등산 시작할 때 그때 산 건데, 캠프라인 등산화인데 한번 참가리 했어요. 그때 등산 많이 다닐 때 금방 닳더라고요, 바닥이. 그래서 참가리 한번 했는데 지금 뭐 그 후에 뭐 십몇 년이 지났는데도 이게 멀쩡해요. 가죽은 쨍쨍해요. 근데 요새 신고 다니다 보니까 그게 좀 깔창 쪽이 이게 좀 벌어졌어요, 보면. 그래서 이거를 가죽이 아직도 짱짱하니까 참가리 한 번 더 해달라고 해보려고요. 응? 이십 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가죽이 쨍쨍하고, 응? 참가리 해줘서 신었다 그러면은, 응, 지네들 광고도 될 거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 이거 신다가 다른 외국산 등산화를 신었는데 그거는 일찌감치 다 떨어졌어요. 바닥이 다 갈라져 가지고 일찌감치 다 떨어져 가지고 버렸는데, 이건 아직 이십 년이 다 돼가는데도, 응? 가죽이 쨍쨍하고, 응, 참가리만 해주면은, 응, 잘 신을 것 같아요. 밥 다 먹고 벗었습니다. 응. 올라오면서 덥고 그래가지고 맨발 벗는 걸 깜빡했는데 벗었습니다. 아까 올라오면서 배가 고파가지고 목소리에 힘이 없었는데 김밥 한 줄 먹고 나니까 힘이 나네요. 하나님이 딴 게 아니라 이 밥이 하나님 맞는 것 같아요.
저 뭐 직간장.
동학에서 그렇게 주장했죠. 밥이 하나님이라고.
이게 아, 개신교 종교개혁에서도 이런 논쟁이 벌어졌었는데, 예, 루터하고 쯔빙글리 사이에 그 화체설에 대한 그 논쟁이 벌어졌는데, 그 루터는 그러니까 그 카톨릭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그 교회에서 주는 빵과 포도주에 예수님의 살과 피가 그대로 들어있다고 주장했고, 그걸 이제 쯔빙글리는 그거는 뭐 상징이고 그 비유일 뿐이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근데 이렇게 어, 김밥 한 줄 먹었는데도 힘이 나는 거 보면은, 어? 이거는 또 루터 말이 또 얼핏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 루터하고 쯔빙글리하고, 어? 이 화체설에 대해서 싸우다가 결국 갈라섰죠. 별것도 아닌데, 그냥 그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데 그런 사소한 문제 가지고 서로 목숨 걸고 싸우고, 어? 그래서 이게 불교에서도 손가락을 보지 말고 달을 보란 말이 있죠. 근데 기독교에서는 이 손가락만 보지 달을 안 봐요. 이 사람들 보면 예수는 안 보고 악마들의 손가락만 보고 있죠. 어? 이런 바울이나 어거스틴은 악마들이에요. 악마들. 인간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질 않아요. 어? 그래서 그런 인간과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그 이신칭의하고 예정설이란 엉터리 교리가 나왔고, 그 루터의 이신칭의에는 자동적으로 반율법주의가 따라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칼비니즘은 반율법주의죠. 그리고 칼뱅도 예정설을 주장하는데 이 예정설에서는 또 신율법주의가 나와요. 어? 예정설을 부정하는 신율법주의가 나와요. 뭐 좀 이따 설명할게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런 이신칭의, 예정설, 구원, 원죄 이런 것들이 다 유대교적인 개념이죠, 이게. 그리고 오직 성서, 솔라피데, 이것도 유대교 개념이죠, 이게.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로, 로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되자 사제들이 다 사라지니까 그 유대교를 오로지 그 성서, 어.
그러면 아니, 걔는.
성서를 읽음으로써 이제 사죄를 대신한 거죠. 어, 유대 개념이에요. 유대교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이 개신교가 그 카톨릭을 유대교 쪽으로 더 가깝게 하는 유대교화예요, 이게. 이게 이제 우연히 그렇게 됐을 리가 없죠, 이게.
근데 그거는.
뭔가 이게 뒤에 뭐가 물밑에서 어, 그걸 조장하는 것이 있었다는 거죠. 어. 어떤 할머니가 지나가다가 아까 그 김밥 먹을 때 그 목탁 소리 들려오던 절, 절 그쪽으로 가려 그러는데 이쪽으로 가야 된대요. 이쪽으로 가는 길이 또 둘러가는 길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꼭대기 올라갈 필요 없죠. 이게 흙길로 가는 게 낫죠. 칼빈의 예정설을 부정한 것이 그, 그 펠라기우스죠. 펠라기우스 전에 얘기했었는데, 어거스틴도 이제 예정설을 주장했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칼뱅도 예정설을 주장했는데, 거기에 반대한 사람이 펠라기우스죠. 펠라기우스가 이제 사 세기 사람이에요. 사 세기, 오 세기에 걸친 사람이고, 이 사람은 영국 사람이죠. 잉글랜드 사람인데 원죄를 부정해요. 원죄를 인정하지 않고, 죄는 모든 경우에 인간의 자발적인 선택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자발적인 선택이 자유의지죠. 자유의지에 달려있고, 어, 여기 얼음이 있네. 여기 얼음이 있어요. 이게 음, 응달이라서 조심해야겠어요. 인간은 자유의지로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다. 음. 결정론을 부정하고 음, 자유의지가 있다고 주장했고, 개인의 구원은 각자의 노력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자력신앙이죠. 이게 루터나 칼뱅처럼 이신칭의나 예정설을 주장하면은 자유의지가 없는 거고 결정론이죠. 그리고 이게 오로지 구원을 하느님께만 의존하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그런 피동적인 타력신앙이 되는 거고, 근데 펠라기우스처럼 이렇게 자유의지를 인정하면은 자력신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원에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역할도 있다. 인간의 노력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어, 펠라기우스 같이 이렇게 주장하면은 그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은혜 이런 게 미약해지죠. 어, 그래가지고 사백삼십일 년 에베소, 에베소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판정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 종교개혁 때 그 칼뱅주의, 캘비니즘에 반대해가지고 알미니언이라는 게 나타나는데, 알미니언주의가 나타나는데, 여기에 이 사람들이, 알미니언주의자들이 펠라기우스의 그 교리를 채택을 해요. 이런 펠라기우스의 주장에 대해서 이제 카톨릭에서는 이단 판정 내려서 내리기도 했고, 거기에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어거스틴이에요. 아우구스티누스. 근데 이게 우연히도 어거스틴이 펠라기우스하고 똑같은 해에 났어요. 삼백오십사 년에 나서 동갑이죠. 동갑인데 이 펠라기우스가 더 교회에 들어온, 들어온 건 더 선배이기 때문에 펠라기우스 교리를 어거스틴이 나중에 이제 기독교로 개종했기 때문에 배웠다 그래요. 배웠는데 나중에 이제 또 돌변해가지고 펠라기우스하고 논쟁해가지고 이단으로 몰아버리고, 이게 이제, 예? 문제 씨앗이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 이 개신교도, 기독교도, 카톨릭도 그렇고 개신교도 그렇고 이 펠라기우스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 어거스틴 위선자죠, 위선자. 아주 비, 비겁한 위선자죠. 이런 위선자를 교부로 받들고 성자로 떠받들음으로써 이게 기독교가, 어, 이게 험하네, 험해. 길이 험해. 조심, 조심. 이게 맨발 걷기 할 만한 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또 나무 계단 나오네. 또 나무 계단 가야 되는 거 마찬가지네요. 이 펠라기우스 노선을 따라야 되는데 이 어거스틴의 노선을 따른 게 이게 기독교가 부패한 원인이 아닌가.